왕찌 PD님이 생기다? 근데 일단 제 캐릭터가 왜 그러냐면 <laughs> 그냥 이렇게 바꿨다가 다시 다시 왕찌 캐릭터로 올 겁니다. 응? 저 PD님이 생겼는데 다크 초콜릿인데 유튜브를 접었어요. 근데 유튜브 이제 다시 시작한다고 합니다. 근데 이름 바꿀 거래요. 아니, 일단 일단 그분이 다크 초콜릿 분이 PD님이 됐습니다. 유후. PD님이 제 영상에 나올 수도 있고 언젠간 나오죠. 나오고 그 뭐더라, PD님이 돼서 일단 저한테 아주 잘 해줄 것 같습니다. 쫄았나 안 하나 보죠. 안 하네요. 응, 끝. 아!